헤헤. 뭐야 저건 또. 아, 들어가 봐야지. 슝. 아. 급내 아프네. 저 새끼는 또 뭐야? 쉴드 이렇게 하고. 왜 나 죽이러 왔지? 내가 본색을 드러내서? <laughs> 샤샤샤! 그렇게 나오든가 해야지. 능지가 딸려서. 베티노아를 너한테 결투를 신청하지. 오케이. 호흡이다. 아! 아! 공격! 아이씨, 되게 아프네. 에이, 피해버렸고. 회피, 회피, 회피. 아, 근데 다리가 진짜 아프네. 아, 막았죠? 막았죠? 응? 어, 뭐야. 아, 음성을! 음성! 음성의 힘! 팍! 아이씨. 아프네. 아하하, 널 이제 끝내주겠어. 아이. 어디 있는 거야, 씨. 어? 저건 또 뭐야, 씨. 예. 아, 구하러 가야겠다, 이씨. 리스크, 넌 정말 좋은 음식을 가지고 있어, 이씨. 하지만 내가 진짜 국왕인데, 넌 네 안의 악마는 얼마나 잘 다룰 수 있어, 씨. 습. 어, 뭐야, 이씨! 아, 프리스크! 왜 그래? 파피루스. 어, 뭐야? 목이 잘려나가네? 차라? 응? 치치치. 오우씨, 오우씨, 얘 막아버려. 오우씨. 어? 어디 있는 거야, 씨. 어? 대형사고, 어? 으악! 응? 팍! 에? 아! 아! 예? 아스리 떠나라고, 이씨. 끝났다니까? 그런 일 없어.
다시는. 아, 멈추라고, 이씨! 오, 아! 응? 어? 에? 매치 다시? 아! 꽉!